끌어봐, 가, 끌어봐, 가. 소연아, 가, 벌려. 소연아, 벌려. 소연아, 벌려. 그렇지. 아, 까비.
저 왜 왼발 진짜.
한 번 더. Good. 끝까지 수비 가자. 가자, 소연아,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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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리 지키고.
주하나 저기
소연이 봐. 돌아. 수진 같이 가줘, 같이 가줘. 수진 언니, 수진 언니. 예슬이, 예슬이. 아, 왜 그래? 소연이 까비, 소연이 까비. 소연아, 잘 봤어.
사과한 거야?
가자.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가, 놓치면 안 돼, 가! 돌아! 수진이가 수진 가, 수진 가! 그렇지, 뒤에, 뒤에, 주고 가. 예슬아, 가! 가자! 때려봐! 나이스!
미쳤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다시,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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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치고 가, 치고 가! 소연아, 한 개 더 할 수 있어.
볼타 화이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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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소연이만, 소연이만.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채원아, 그거 버려도 돼.
잘했지?
사람 봐, 사람 놓치지 마. 사람 봐, 사람. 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그렇지, 가자, 돌아. 예슬이. 치고 나가, 소연아 가, 소연아 가. 소연이 봐. 예슬이, 슛! 슛! 자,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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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해.
밀어붙여, 밀어붙여!
집중해. 버리고, good.
빠르면 잡고 느리면 바로. 좋아, 좋아, 좋아. 채원아, 공부해도 돼. 온다. 뻥! 뻥! 그렇지. 돌아. 가. 얘들 가. 얘들 가.
몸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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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반대봐, 반대. 그렇지. 그거 아웃. Good.
오케이 오케이 예슬 나이스. 수진이 가차 수진이 가차.
수진 언니 주고 예슬이 올려.
소연아 공격이다 공격. 채원아 우리 공격이 가운데 들어가 여기서 공격이야. 여기 반대쪽 반대쪽 사이드.
가운데 지켜줘. 얘들아 받으러 와.
가자.
얘들아 아니 얘들아 받으러 와.
가 받아 받아.
얘들아 받으러 와. 채원아.
수진 앞에 바로 간다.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가자. 천천히 가자. 가다마지 마, 가다마지 마. 그렇지. 채원아 끊어. 가자, 가자, 가자.
Nice nice clear clear.
괜찮아. 하나 더 할 수 있어. 하나만 더 하면 돼. 하나만.
야, 민영이 잘한다.
민영이 보인다.
민영이 괴롭히기.
민영이 멈춰.
어지럽다 이거. 민영이 와 잘한다.
<laughs>
채원이 거 채원이 거.
가자. 치고 와. 오케이. 여중아 빠르게 움직여. Good.
우리 볼이야 우리 볼이야 볼타.
얘들아 골대에 붙여봐. 오케이.
수진 올 때까지 가운데 지켜줘. 서연아 조금만 돼.
공봐, 공봐. 자, 공봐. 오케이.
채원아 지금 바짝 안 붙어. 체크만 해라 체크만.
인플레이, 인플레이, 인플레이 가, 가.
이거 넣으면 못 찾아.
Good.
소연아, 볼타 화이팅 해줘. 화이팅.
수진아, 아, 수진아. 아니, 미안해, 수진. 수진, 미안. 소연이었는데.
야, 아까 내가 야, 내가 아니야.
치우라 가, 치우라 가. 주고 가.
가자 가자.
한 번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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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확하게! 나이스! 내려, 내려, 내려.
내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돼, 못 나와야 돼, 못 나와야 돼. 그렇지.
서연아 커버 서연아 커버.
얘들아, 좀만 내려. 얘들아, 좀만 내려. 얘들아. 얘들아, 좀만 내려. 아, 여섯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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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때려야 돼.
가.
서연아 바짝 바짝 바짝.
가, 가, 가. 가. 얘들아 올려. 얘들아 올려. 주고, 다시 리턴. 아, 리턴 해야지.
서연아.
자, 하나만 더 해, 하나만, 하나만 할 수 있어, 하나만. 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자, 천천히. 온다. 가자. 봐, 위에 봐. 그렇지, 가자. 가봐. 아이고.
소연, 소연. 소연. 들어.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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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으로. 올라, 소연이. 바로 찔러. 그렇지, 가자. 한 번 더 찔러. 그렇지. 됐다. 아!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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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뒤에서, 그렇지, 가. 치고 나가. 자, 준비하고, 준비하고. 준비, 준비, 준비. 자, 소연 와야 돼, 소연 와야 돼.
벌려서 뛰어줘야지. 밑으로 안으로.
안 불렀다, 안 불렀다, 안 불렀다. 뛰어가, 뛰어가. 예슬이, 예슬이. 예슬이 가, 예슬이 가. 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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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플레이. 선수 플레이 일단.
수비 가능, 수비 가능. 소연아 해야 돼.
하나 나와, 재원 하나 나와.
예슬이 해야 돼. 얘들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골킥.
괜찮아, 잘하고 있어. 우리 잘하고 밀고 있어, 밀고 있어. 한 번 더 붙여봐. 얘들 잘 붙어야 돼. 가자. 돌고. 돌아, 그냥 가. 치고 가. 아니, 때리면 되고. 채원이. 그렇지, 가봐. 반대.
완전 꽃패스다.
슛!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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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예슬아, 내려. 소연아, 내려. 예슬아, 내려. 내려, 내려. 사이드 타.
난 즐길.
하라고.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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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밟아줘. 가. Good. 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빌더, 빌더, 빌더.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멈추지 마. 가자, 가자, 가자.
남이 끝까지 끝까지 붙어.
얘들아, 수비 가담 해야 돼. 수비 가담 해야 돼. 수비 가담.
코너킥 코너킥.
수비 가담 해줘야 돼.
코너.
수비 가담 해줘야 돼.
밀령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김나비 안으로. 골대 안으로, 골대 안으로.
자, 소연아. 채원아, 채원아, 빨리. 소연이 예슬이 올라와. 자, 천천히 다 치워나가. 위에 봐, 위에. 슛!
아, 한골 넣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잘했어, 잘했어. 자, 잘했어, 잘했어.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슬아 해봐봐. 나이스. 예슬아 천천히 때려봐. 아, 예슬아 안돼. 까비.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